그러니까 아니 혼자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혼자는 불가능할 텐데.
아니 직원은 어떻게?
그래서 직원 두 분을 예, 섭외를 했는데
요리를 잘하시는 분들?
채용.
아마 요리는 못할 것 같아요. 하지만
잘하는 사람으로 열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팔십칠 년생 토끼띠입니다. 팔십칠 년 친구 두 분을.
아, 좋아 좋아.
네, 동갑내기 친구들을. 예.
뭐 장사하다가 잘 안 됐을 때는 꼭 친구를 투입시켜요.
가족이나.
어, 누구 들어와 온 것 같은데 지금?
오셨다, 오셨다.
어, 오신 거 아니에요? 온 것 같은데
오신 거 아니에요?
오셨다.
문 열어줘야지, 문 열어줘야지. 저 사람들이 비번을 어떻게 알아?
아, 온 거야?
저기요.
아, 예.
누구야, 누구야?
누구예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게 무슨 일이야?
예, 예.
아, 나 넉살 씨 너무 팬이야. 진짜.
가게 사정이 좀 안 좋다 그래서 제가 좀 도와주려 온 예, 래퍼 넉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빨리 봐서 다행이야. 이제 바닥에 나는 기분 유부가리. 너보단 제가 낫다. 지나가 보여. 지나가. 이 정도는 찍으면 안 됩니까 이거는?
저희 다음 우리 또 든든한 우리 팀원 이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뭐야?
기둥 씨. 안녕하세요. 저 안녕하세요. 저
아, 연기하지 말고. 아니, 어떻게 아, 왜 연기하고 있어 여기서?
아, 톤이 독특하시네.
아, 되게 독특한데?
아주 독특해.
아, 밖이랑 목소리가 다른데.
아, 처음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아, 예, 예능이 처음이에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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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빨간 불 보고.
아, Yoon Bak 이제 대학교 동기고요. 어, 배우 강기둥입니다. 반갑습니다.
내가 뭐 우리나라 축구 대표팀이 월드컵 사 강 진출 같은 소리 한 거. 야, 꿈은 이루어진다 몰라?
우리의 힘으로 파라디수스를 새롭게 부활시킬 것입니다.
재벌집 아들.
그 송중기 씨의 이제 형으로 또 나오시고. 예.
아니, 재벌집 아들이라고?
아니, 아니, 실제 아들은 아니고요.
어.
네. 재벌집 막내 아들 드라마에서.
에이, 실제 아들이 아니고?
네, 실제는 재벌집.
됐어.
저희, 저희 사장님은 실제 아들을 좋아하세요. 건물주예요. 재벌집.
기둥이 어머님이 제주도에서 부동산 하세요.
네, 부동산 하세요.
어디서?
예, 제주, 제주시 쪽에서 하고 계십니다. 예.
이리 와.
자리 바꿔. 예.
네.
아주 인재네.
인재야.
뵙고 싶었습니다.
아니, 아니 저 기둥 씨.
아, 그럴 수 있어. 아니,
아니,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그럴 수 있어. 아, 너, 너 이 팀 해볼래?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래. 그럼 저기서 한번 시작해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를 네 번을 얘기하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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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두 분은 너무 초밀착해 계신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 두 분은 너무 초밀착해 계신 거 아니에요, 지금? 네, 뭐.
여기 이만큼 넓은데. 아우, 좋다. 어, 프레임이 좋은데?
Yoon Bak 사장님, 아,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이력서.
이력서.
이력서. 여기다 드려야 돼요?
아, 나한테 주면 돼.
아, 예, 예.
아니, 아니 기둥 씨 거기 주면 어떡해? 사장 우리.
아, 여기 여기 다 하청이에요. 여기.
아, 다 하청이에요? 아.
쭉 읽어보고 중요한 것만.
예, 예. 네.
파워 세이 계획 세우는 것은 자신 있어.
오, 중요하지.
그건 좋다.
장사에서 중요해.
자취 경력 십오 년.
네.
앞으로 계획은 자취 삼십 년 더 할 예정.
아, 어, 제가 그거 써놨나요? 어. 아, 써놨네요. 써놨어요.
자취 삼십 년 더 할 예정.
맞아요. 써놨어요.
빠릿빠릿한 몸과 성실한 성격을 무기로 믿을 만한 직원이 되겠습니다.
오, 예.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아니, 뭐 누구는 안 빠릿빠릿한가? 아.
저도 저렇게 시작했는데요. 생각 같지 않더라고요.
찌, 찌들어 봐야 돼. 오.
야, 처음 왔는데 진짜 여기 야박하다. 여기. 처음인데.
어, 아주 감동적인데요?
아, 이력서에 감동이 있어요?
야, 이력서가 감동적이기 힘든데.
세상에 떨린다.
뭐든지 잘함. 네. 화장실도 참을 수 있어.
오, 중요해, 중요해.
대단해.
이건 전립선이 강하다는 거거든요.
아유, 건강해, 정말.
활력, 활력. 활력.
아이도 있고 저는 뭐, 예. 저의 전립선, 예. <laughs> 중요합니다.
횟집에서도 서빙을 했어요. 감자탕 집에서도 서빙을 또 했어요.
저는 이제 알바를 오래 했어요. 알바를 굉장히 오래 했기 때문에 한 스물여덟, 아홉 살까지 했고요. 예.
아, 경력직이네.
그러네.
그러면 포스랑 이런 것도 좀.
포스랑 포장 이런 거 어때요?
아, 저 빵집에서도 오래 일해서.
아, 뭐야.
확실한 서포터네요, 서포터.
아니, 근데 제가 넉살 씨하고 프로그램을 꽤 오래 했는데 제가 넉살 씨 요리했다는 얘기 들어본 적이 없어요.
맞아요, 예. 안, 했, 안 했으니까요.
이유식 이런 거 잘 안 만드세요?
이유식은 요즘에 시판이 잘 나와요. 와이프가 해준 거보다 시판을 훨씬 좋아합니다.
대기업이 최고야.
대기업의 맛.
대기업의 맛이 최고지.
거짓, 아. 거짓말을 안 해요. 애기, 애기들 혀는.
제일 순수해.
정말 맛있게 먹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